안녕하세요, 엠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재료도 정말 간단하고 만드는 방법도 너무 쉬워서 바쁜 아침에도 후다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계란볶음밥 만드는 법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깨끗하게 씻은 대파 한 대를 준비해 주시고요. 대파 한 대는 이렇게 반으로 썰어서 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큰 그릇에 밥 이 인분을 담아주시고요. 계란 네 개를 톡 터뜨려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계란 네 개를 터뜨렸는데요. 이렇게 바로 드시면 안 되고요. 이제 이 계란과 밥을 숟가락으로 잘 섞어주세요. 이제 간단하게 볶아주시기만 하면 돼요. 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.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이렇게 대파를 먼저 볶아서 파기름을 내주시면 볶음밥이 훨씬 더 맛있어요. 대파 향이 솔솔 올라오면 이 계란밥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함께 볶아주세요. 어느 정도 볶아주셨으면 굴소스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후추도 약간 뿌려주세요. 잘 볶아주세요. 양념이 골고루 잘 섞이고 모든 재료들이 다 잘 볶아졌으면 불을 꺼주세요. 완성된 계란 볶음밥에 통깨 적당량을 뿌려주시면 끝! 완성된 볶음밥을 예쁘게 담아볼게요.